주안이는 오물이고. 자, 알겠지? 자, 준비 시작.
벌려.
벌려.
벌려, 벌려. 그렇지, 그렇지. 어유.
유진이 벌려.
유진아.
벌려.
벌려, 그렇지.
벌려.
벌려, 그렇지. 그렇지. 아우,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아유, 야, 우리 주안이 얼굴 터지겠다.
자, 파이팅!
자, 앉아서. 우리 주안이는 다리 모으고. 자, 우리 마지막 결승전. 자, 준비 시작.
벌려.
벌려. 어. 벌려. 그렇지. 그렇지. 벌려. 어. 벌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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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줘. 힘줘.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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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이.
아이고.
으이.
아이고. 이야. 이야.
야, 이렇게 치열하게 잘하네.
아, 바꿔서
아, 바꿔서 할 거예요?
바꿔서? 그래. 야, 너 승부 장난 아니구나. 모아서.
나, 나는 이렇게 엄청 잘하.
어, 넌, 어, 넌 이렇게 벌리고.
주안이 이렇게 오므리고.
알겠지? 아유. 준비. 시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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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야. 그렇지. 아유, 야.
힘줘.
좀만 더. 모아. 벌려. 모아. 벌려.